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크리스천 베이직 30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좋은 교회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교회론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좋은 교회의 첫 번째와 마지막 조건은, 단 하나의 조건은 하나님이 주인이신 교회다. 이 틀을 잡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인이신 교회가 되려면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식과 법을 고집하고, 하나님 좋아하시는 일을 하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정리하고 있는데, 오늘 하나님이 주인이신 교회가 되려면 민주적인 교회가 되어야 한다 하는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과 13절 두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제가 처음 담임 목사가 되었던 교회는 저기 사직공원 쪽에 있는 승동교회라고 하는, 이제 승동교회가 합동측 교회가 하나 있었고, 그래서 통합측 교회가 있었는데, 이제 본뿌리가 있던 원교회는 그 사직동, 인사동에 있는 합동측 교회였고요. 우리 한국교회가 합동 통합이 갈릴 때, 우리 그 승동교회에서 갈렸는데요. 거기서 총회할 때 갈렸는데, 저는 그때 통합측으로 갈려 나온 그 사직공원 쪽에 있는 교회 이제 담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역사는 같아서 승동교회 역사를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승동교회는 제가 날기사하면서도 몇 번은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백정들이 많이 다닌 교회였어요. 백정들이 많이 다닌 교회였죠. 그래서 최초의 장로님이 백정이었어요. 박아무개 장로라고 하는 분이셨는데, 여러분 그 당시에 백정은 천민 중에 천민이었어요. 반상 문화가 있잖아요. 양반, 상놈. 그런데 상놈, 천민 중에 천민이 백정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백정이 교회의 지도자, 리더가 되잖아요. 장로가 되었다. 여러분 이건 천지가 개벽한 일이에요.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이게 기독교의 힘이었고 능력이었어요. 백정이 장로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백정의 아들이 연세 세브란스 대학의 아마 1회 졸업생 의사였을 거예요. 제가 오늘도 <laughs> 병원 다녀왔는데, 그 세브란스 병원에 가면은요, 한층 복도에 그 역사 사진들이 쭉 있는데, 그분 사진이 있더라고요. 이름을 박서양이라고, 본명이 아니고 개명했던 것 같은데, 박서양이라고 하는 그 의대 교수가 있었고, 그 독립군 군의관도 하고 그러셨더라고요. 하여간 백정 아들이 의사가 되고 백정이 장로가 되는 그런 기가 막힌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승동교회는요, 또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왕손이 목사가 됐어요. 이재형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그분은 왕손이셨어요. 근데 누구한테 전도를 받았는가 하면 자기 마부에게 전도를 받았어요. 그 중화동에 있는 경동제일교회의 영수셨다고 그러시는데요. 하도 기도를 많이 해서 기도할 때 마룻바닥에다 이마를 조아려서 이마에 혹이 날 정도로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시던 어른이셨다는데, 이 마부가 그 왕손을 이대감을 모시고 다니면서 나으리 예수 믿으시죠? 나으리 예수 믿으시죠? 그래서 결국은 하여간 예수를 믿게 되셨어요. 처음 이제 예수를 믿고 그 이재영 대감님의 집이 그 인사동 승동교회하고 담이 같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승동교회에서 부흥회가 있어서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이제 부흥회 참석하신 모양이에요. 그 뒤에 앉아 있다 보니까 앞에 그 경동제일교회에 있는 자기 마부 엄영수가 참석한 걸 보고 너무 반가워서 자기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무릎 걸음으로 걸어가 가지고 형님하고 불렀다는 거 아니에요. 그 엄영수 그 마부 엄영수가 누가 나를 형님이라 부르나 보니까 기절초풍할 노릇이죠. 왕손이 대감이 마부 천민인 그 반상문화의 상민계급은 자기에게 형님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상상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놀라가지고 나으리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랬더니 예수 안에선 다 형제 아닙니까? 근데 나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형님이죠. 여러분, 이게 기독교의 능력이었어요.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사상이 뭔지 아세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다 평등하다는 거예요. 높고 낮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에는 반상 문화가 있었잖아요. 양반과 쌍놈, 상놈, 천민이 있었잖아요. 이걸 바꾸려고 뭐 동학혁명도 일어나고 뭐 별짓을 다 했지만 그건 바꿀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윤동주 시인의 시 중에 이런 시가 있는데요. 매를 본 꿩이 도망하듯이 촛불 한 대에 암흑이 도망갔다고. 그 촛불의 빛은 예수님인데 그 보잘것없이 염소 갈비뼈같이 가느다라지만 불이 켜지니까 암흑의 매를 본 꿩이 도망가듯이 도망갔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기독교가 들어오자 그냥 반상문화가 그날로 끝나버렸어요. 여러분, 이 기독교의 위대한 사상이고 위대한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 여러분, 이게 크리스천 베이직 중에 베이직이에요. 사람은 다 평등하다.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여러분, 이게 기독교의 중요한 사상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상이 있어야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거예요. 사람끼리 평등해야 하나님이 주인이신 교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전 그래서 민주적인 교회를 하려고 무척 애를 썼어요. 사람들이 교회를 제가 민주적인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개혁하려고 애를 쓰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기독교는 민주주의가 아니고 신본주의야. 그 말이 맞죠? 신본주의죠. 하나님 중심주의죠. 그게 하나님이 주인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람끼리 민주적이어야, 민주주의를 해야 하나님이 주인이신 진짜 신본주의를 한다. 사람이 주인이 되니까 민주주의가 깨지고 누구는 높고 누구는 낮고 사람이 주인이 되니까 신본주의가 무너지는 게 아니냐. 이게 제 논리였어요. 기독교는 신본주의죠. 신본주의를 하려면 인간, 사람은 민주주의를 해야 해요. 근데 사람은요, 속에 원죄가 있거든요. 선악과를 따먹은 원죄가 있어요. 그 원죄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리라. 높아지고 왕이 되고 권력자가 되고 남을 깔아뭉개고 지배하고 폭력적으로 다스리고 이런 원죄적인 본능이 있어요. 그 본능 때문에 자꾸 하나님의 자리도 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주인이 되지 못하고 그 교회 목사가 주인이 되고 장로가 주인이 되고 돈 많은 사람이 주인이 되고 세상적인 영향력 있는 사람이 주인이 되고 이렇게 교회의 주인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인이신 교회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 교회 안에 계급과 권력과 편중된 잘못된 그런 정치 제도를 고쳐야 해요. 저는 평신도라는 말을 저는 잘 쓰질 않아요. 잘 쓰는 게 아니라 안 써요. 평신도라는 말 자체가 계급적인 언어거든요. 계급이잖아요. 평신도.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하죠. 평신도가 있으면 고신도가 있겠네. 고신도가 있으면 저신도도 있지. 근데 사실 그렇거든요. 목사 장로는 고신도고요. 집사는 평신도고요. 일반 집사도 안 된 교회는 평신도 축에도 못 들는지 모르죠. 이런 무의식적인 계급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이 맛에 들리면 복음 없어도 예수님 없어도 그 좌지우지하는 그 맛에 교회 생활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그건 교회가 아니고 인간의 조직이 되고 마는 거거든요.
사람은 주인 노릇하지 말자. <laughs> 제가 높은 뜻 숭의교회 처음 개척하고 2년 동안 예배만 드렸다는 얘기를 했죠. 그리고 집사, 권사, 장로 직분 2년 동안은 임명하지 않았어요. 너무 거기 맞들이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예배에 맞붙어 드리고 보자 하는 것이었어요. 제가 하도 그때는 심각하고 예민해서요. 그 주일 예배 때에 대표 기도를 안 시켰어요. 대표 기도라는 그 말을 쓰질 않았어요. 제가 왜 대표 기도를 안 시켰게요? 자기가 주인인 줄 알까 봐, 대표인 줄 알까 봐, 교인들이 착각할까 봐 대표라는 말 자체를 쓰지를 않았어요. 예, 사람이 자꾸 주인이 되고 계급화되는 일, 그걸 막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 제가 그 목사 또 6년이면 재신임하자. 자꾸 너무 권력이 세지는 일을 조금 브레이크 걸기 위해서 교인들한테 신임을 묻자. 재신임 받으면 다시 목회를 하고 아니면 준비해서 교회 떠나고 그러자. 원로 목사 하지 말자. 원로 목사 되면 목사의 노후는 보장되고 좋지만 그게 교회를 그렇게 건강하게는 못한다. 은퇴했으면 떠날 줄 알자. 그래서 저희는 정관에 원로 제도를 없앴습니다. 그리고 장로, 권사, 안수 집사, 작은 교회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 우리는 사람 많으니까 그냥 6년만 하고 그만하자. 왜요? 오래 충성할수록 권력이 강해지니까 이제 그런 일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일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당회에 집중되어 있던, 당회에 제가 보니까 3권이 다 집중됐더라고요. 행정, 입법, 사법 기능이 당회에 다 있고, 제직회나 공동회는 되게 형식적으로 운영되는데 제가 이걸 갈랐어요. 당회는 정책을 결정하고 그것을 집행하는 것은 제직회가 한다. 그래서 예산을 만들고 하는 일은 당회의 권한이 크지만 그것을 집행할 때 사인하고 집행하고 돈을 쓰는 일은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 이렇게 해서 권력을 분산시켰어요. 그 장로님들이 가지고 있던 결재권, 그 도장 찍는 일을 제가 못하게 하는 바람에 많이 힘들고 어려웠어요. 많이 힘들고 어려웠던 건 뭔가 하면 어쨌든 목사든 장로든 누구든 교인에게, 사람에게 권력이 너무 집중되는 일을 막아보자 하는 그런 뜻이었어요. 그래서 그래야 좋은 교회가 된다 하는 것이었어요. 제 목회와 신앙의 모델은 느보산에서 죽은 모세였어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충성했지만 하나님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말고 느보산에 가서 혼자 죽어라 하는 말씀에도 순종했던 모세. 주인 노릇하지 않았어요. 충성했다고 공을 내세우지 않았어요. 자기 자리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냥 깨끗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느보산에 올라가서 죽었어요.
여러분, 주인도 안 되려고, 왕이 안 되려고, 지배자가 되지 않으려고, 공을 자랑하지 않으려고, 이런 마음이 있을 때 진정한 신앙인이 되는 것이고, 그런 신앙인들, 그런 목사, 그런 장로, 그런 충성된 주의 종들이 많아질 때, 죽도록 충성한 후에도 자기 자리 만들려고 하지 않을 때 그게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자주 말하지만 그 좋은 교회가 어디 있어요? 그런 삶을 사는 교인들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죠. 그런데 그 교인이 누가 돼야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 날기새 식구들, 그런 매일 그래도 말씀 읽고 은혜 받고 또 은혜 받는다고 감사하고 하는 우리들이 그런 사람 되어야 우리 덕분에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를 쓰셔서 우리가 다니는 교회를 좋은 교회 만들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높아지려고 하지 마세요. 힘센 사람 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힘 주시면 그것으로 지배하려고 그러지 말고 섬기려고 하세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하다는 의식을 가지셔야 돼요. 남자, 여자, 남녀를 불평등하게 생각하는 거, 여러분, 그건 성경적이 아니에요. 종과 자유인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다 똑같은 거예요. 평등한 거예요. 근데 이 평등한 의식이 누구도 있는가 하면 남편과 아내도 평등하고요. 당연히 평등하고요. 여러분, 또 부모와 자식도 평등한 거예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부모는 이제 조금 유교적인 개념이 있어서 그렇죠. 우리 기독교에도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평등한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평등하게 대해주신다는. 당신의 친구로, 대화의 상대로, 인격으로, 그래서 함부로 무시하고 함부로 무례하게 쳐들어오지 않고 기다리시고 참아주시고 그러신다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동등하게 대해주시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동등하게 대하시는데 우리가 내가 높으니, 내가 더 힘이 세니, 나 이렇게 사람을 낮춰보고 깔보고 업신여기고, 여러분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할 일이 아니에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정 여러분들, 사람을 다 동등히 여기고 주인 노릇하지 않으므로 하나님만 주인을 삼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셔서 정말 좋은 교인이 되시고, 또 우리 날기새 식구들 때문에 여러분 섬기시는 교회가 정말 하나님만 주인이 되시는 좋은 교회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선악과 따먹은 원죄가 있어서 자꾸 높아지려고 합니다. 자꾸 힘을 가지고 남을 지배하고 이렇게 압박하고 그러려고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높아지려고 하고 교회 안에도 계급을 만들고 권력을 쌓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인 되지 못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성령 안에서 하나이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는 다 똑같으니라. 이 사상을 우리가 꼭 잊지 않고 실천해내고 삶에서 이루어내는 우리 실력 있는 날기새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의 전통적인 수천 년을 내려오던 반상 문화가 기독교가 들어옴으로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이건 한국 역사의 최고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 그것은 기독교의 사상에 충실했기 때문입니다. 왕손이 마부에게 형님이라고 그러고, 백정이 장로가 되고, 또 머슴이 목사가 되고 하는 그런 좋은 세상, 좋은 교회를 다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날기새 식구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충성하고 겸손하며 모든 사람을 다 예수 안에서 한 형제로 볼 수 있는 그런 정신, 그런 마음, 그런 마인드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그랬어요. 자기를 스스로 높이고 자꾸 하면 그게 선악과 따먹은 원죄가 돼서 우리를 패망으로 이끌거든요. 여러분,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 주인 되려면 우리 사람끼리는 다 평등하다는 생각을 꼭 가져야 돼요. 예수님 안에서는 다 형제다. 형제이기 때문에 다 평등하다. 왕손도 마부에게 형님 이룰 수 있는 이 정신, 우리 한국교회 기가 막힌 초대교회 정신을 다시 이어갈 수 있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